사랑의 하나님, 제가 말씀을 읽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나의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깨닫고 힘을 듬뿍 얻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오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37장이에요. 37장에서는 브살렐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언약궤와 상, 등잔대와 향제단을 만드는 이야기가 등장해요. 오늘의 간단 설명. 감복숭아. 감복숭아는 팔레스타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편도라고 불리는 열매예요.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살구나무 열매로 번역되어 있지만 실제로 편도는 우리가 잘 아는 아몬드의 한자 이름이에요. 감복숭아 열매는 이렇게 복숭아를 닮았고 아몬드는 이 열매의 씨앗이에요. 이 아몬드 나무, 즉 감복숭아 나무는 잎이 나기도 전에 분홍색 또는 하얀색 꽃이 피기 때문에 열매나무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꽃을 피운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등잔대의 감복숭아꽃 모양, 벚꽃을 닮은 것 같아요. 그쵸? 창세기 30장에서 야곱은 이 감복숭아 나무의 가지를 사용해서 가축들을 늘어나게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팡이에 나게 하신 싹과 열매도 감복숭아였어요. 신기하다, 그쵸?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 브살렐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습니다. 그 상자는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었습니다. 브살렐은 궤의 안팎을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는 궤를 위해 금고리 4개를 만들어서 밑에 네 모서리에 달았습니다. 한쪽에 2개를 달고 다른 쪽에 2개를 달았습니다. 그는 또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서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는 그 채들을 궤의 네 모서리에 있는 고리에 끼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순금으로 속죄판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었습니다. 그는 금을 두드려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속죄판 양쪽 끝에 하나씩 두었습니다. 그룹 하나는 속죄판 한쪽 끝에 두고 다른 그룹은 다른 쪽 끝에 두었습니다.
그룹들을 속죄판에 잘 연결시켜서 전체가 하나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룹들은 날개를 위로 펴서 그 날개로 속죄판을 덮었습니다. 그룹들은 속죄판 쪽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브살렐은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상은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었습니다. 그는 그 상을 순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둘레에 높이가 한 뼘쯤 되게 턱을 만들고 그 턱에도 금테를 둘렀습니다. 그는 금고리 4개를 만들어서 상의 네모서리에 곧 상다리가 있는 곳에 그 금고리를 붙였습니다. 상 위에 턱에 가깝게 고리를 붙여서 거기에 채를 끼워 상을 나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상을 나르는 채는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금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순금으로 상 위에 놓을 접시와 그릇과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에 쓸 병과 잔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금을 두드려 만들었는데 밑받침과 자루와 등잔과 꽃받침과 꽃잎은 하나로 붙어있게 했습니다. 등잔대의 옆으로는 가지가 6개 있었는데 한쪽으로 3개, 다른 쪽으로 3개가 나와 있었습니다. 각 가지에는 감복숭아꽃 모양의 잔이 3개 있었고 각 잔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있었습니다. 등잔대의 자루에도 감복숭아꽃 모양의 잔이 4개 있었습니다. 그 잔들에도 꽃받침과 꽃잎이 있었습니다. 등잔대에서 뻗어나온 가지 한 쌍마다 그 두 가지를 잇는 꽃받침이 아래에 있었습니다. 가지들과 꽃받침들과 등잔대는 전체가 하나로 이어졌으며 순금을 두드려 만들었습니다. 그는 등잔 7개를 만들어서 등잔대 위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심지를 자르는 가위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순금 한 달란트를 들여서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조각목으로 향을 피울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제단은 길이가 1규빗, 너비가 1규빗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이었습니다. 높이는 2규빗으로 네 뿔을 제단과 이어서 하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제단의 위와 옆과 모서리는 순금으로 덮었고 제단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제단 양쪽에는 금테 아래로 금고리 2개를 만들어 달았습니다. 그래서 제단을 나를 때에 그 금고리 안에 채를 끼워 넣어서 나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거룩한 의식에 쓸 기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향을 만드는 방법대로 정결하고 향기로운 향도 만들었습니다.
짜잔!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37장이에요. 말씀꿀단지 맛있게 먹었나요? 오늘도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면 좋겠어요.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행복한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며 안녕!